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이어서 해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냐면 여기 dynamic programming 방식으로 요 recursive를 고쳐보는 걸 했었어요. 그런데 그 지난 시간에 함수 호출하는 부분을 여기 lookup이라는 데에다가 여기 함수 호출을 하기 전에 먼저 여기에서 찾아보고 여기에서 없을 때는 계산을 하고 있으면은 여기서 가지고 와야 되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여기에다가 lookup lookup n이 없을 때, 그러니까 여기 우리 앞에서 None이라고 초기화를 했죠. 이때 계산 해서 넣는 로직. 자, 이걸 한번 구현을 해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다른 걸 많이 해볼 수도 있는데요. 이거 요게 핵심 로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없을 때는 어쨌든 요 함수 호출을 해서 계산을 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한번 이걸 만들어 볼까요? 자, if 해가지고 look, lookupn is None. 자, None. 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게 None일 때 계산을 하는 겁니다. lookup n은 그러니까 이건 앞에서 이렇게 None, None이라고 초, 이렇게 초기화를 했기 때문에 이 인덱스에 접근을 할 수가 있죠. 요거 초기화를 하지 않으면 이 인덱스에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그러니까 여기 접근하고 그 다음에 값 할당하는 것까지 하려면 요거를 만들어 놓, 놓아야지만 요게 가능하죠. 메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겁니다. 이 여기 이 구한 로직 있죠? 자, 얘를 복사해 가지고 이 로직을 이렇게 집어넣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return에다가 또 집어넣으면은 여기 재귀 또 돌고 여기 return에서 또 return을 이렇게 막 돌 수가 있어요. 자, 일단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이게 뭐 스무 개니까 지금 그 두 배가 계산이 되겠네요, 뭔가. 자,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요? 야, 어, 파일이 없다고요? 자, 여기 오 번. 자, 이게 실행하면은 뭐 이렇게 쭉 나오죠? 여기 계산이 육칠육오 이렇게 나오는데 아마 이게 훨씬 실행이 많이 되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스크롤이 훨씬 많이 올라갑니다. 네. 자, 일단 여기서 이렇게 어, 음, 뭐 값을 할당하는 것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실제로 여기 아까 None이 나오던 부분에 이렇게 target value의 값들이 막 들어가기 시작을 했죠. 이 두 줄을 짜놓기 전에는 아까 None이 계속 나왔었어요. 자, 실행 딱 하면은 이게 None이 계속 나왔는데 여기다가 이 로직을 넣었죠. 이 로직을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target value가 값이 잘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 앞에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여기 recursive를 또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recursive가 계속 돌고 있는 겁니다. 이 n을 만약에 뭐 아까 백으로 고친다 실행하면은 뭐 이렇게 계속 계산을 하죠. 그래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결과가 팍 나오지가 않아요. 만약에 지금 여기 프린트 찍어가지고 뭐 늦어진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프린트를 빼면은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막 이렇게 얘가 계산, 계속 계산을 하느라고 시간을 계속 보낼 겁니다. 아직도 결과가 안 나왔죠? 막 계산하고 또 계산하고 또 계산하고 지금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게 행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막 스크롤 다 올라가가지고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그래서 여기 이 recursive를 요걸 빼줍니다. 빼주고 어떻게 리턴을 해주냐면 그냥 lookup lookup에 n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여기 앞에 없을 때 이렇게 그 구해줬기 때문에 뭐 크게 예, 문제가 없죠. 자, 자 이렇게 하고서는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은 네, 이렇게 바로 구해줬죠. 이렇게. 그래서 훨씬 딱 처음에 이렇게 초기화를 딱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 일일이삼 일일이삼 뭐 이삼오 팔오삼 뭐 이렇게 그 아까에 비해서 훨씬 요 스크롤이 되는 범위 안에서 계산이 딱 끝나죠. 자, 이렇게 해서 딱 구할 수가 있고요. 어, 문제는 여기 백 이게 문제가 아니고 여기 숫자 이일 때 일이 잘 튀어나오네요. 자, 그리고 일일 때는 뭐 일 나오고 영일 때는 영이 나오죠. 음. 네, 이런 식으로 여기가 좀 핵심 로직이었습니다. 여기 핵심 로직이고요. 요거 target value는 지금 프린트 하기 위해서 target value를 집어넣은 건데요. 얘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빼버리고요. 자, 이렇게 아까랑 뭐 크게 달라진 점이 있다면은 이게 딱 두 줄 들어간 거죠. 딱 두 줄. recursive보다 두 줄이 더 들어간 거죠. n이 없을 때 None을 계산해서 넣는 로직. 요게 딱 들어갔을 뿐입니다. 실행하면은 그 영일 때는 안 나오고 여기 뭐 자, 백일 때는 실행 딱 하면은 바로 튀어나옵니다. 아까 그 recursive는 계속 계산을 했지만 여기서는 여기 없을 때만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음, 여기를 뭐 찍어 볼 수는 있겠죠. 여기다가 음, print n을 찍어 보면은 그냥 여기 n 개수만큼 뭐 계산이 되는 거죠. 처음에 뭐 백이고 구십팔, 구십육, 구십사, 구십이, 팔십육, 팔십, 팔십 뭐 아무튼 이렇게 훨씬 조금만 계산을 하고도 어, 이 결과값을 출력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얘가 실행되는 시간도 더 훨씬 짧죠. 여기 이렇게 이런 거 메모리에다가 요 메모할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게 어, 이렇게 재귀로 호출을 하는 것보다는 훨씬 효율적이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음, 네, 이렇게 짜면은 크게 문제가 문제가 없습니다. 음, n 여기 만약에 일이고 영일 때는 그냥 이렇게 리턴을 해버리고요. 그 다음에 없으면은 그냥 요거 계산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 요거까지 좀 줄이고 싶다고 하면은 리, 여기 리턴을 하지 말고 그냥 여기다가 lookupn은 n 이런 식으로 요걸 넣어줘도 되는데 음, 그냥 이렇게 해줘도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삼오사 이이팔팔. 자, 요거 이거랑 그 다음에 처음에 우리 짰던 로직 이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뭐 똑같죠? 여기다가 얘랑 그 다음에 이거 복사해 가지고 네, 똑같죠? 자, 이렇게 그 memoization, 어떤 이렇게 메모한 메모한 값들을 넘기는 파라미터를 만들어 주고 실제로 이렇게 연산한 결과를 저장해 주는 방식을 memoization이라고 합니다. 어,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